네, 저 오늘 박진우 선수 인터뷰 할 줄 알고 기록을 막 찾아봤거든요. 이번 시즌 정범화 선수와 첫 호흡을 맞췄습니다. 계속해서 양희 선수였는데 오늘 어떠셨어요?
일단 저번 경기 때 너무 변화구 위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좀 직구를 좀 많이 가자고 해서 그게 좋은 결과가 초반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요. 오늘 5이닝 5피안타 8삼진 하나인데 또 기록을 쭉 찾아보니까 2015년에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무완승이고 오늘 선발 올라와서 선발승 처음이에요. 기아 타이거즈 상대로. 자, 기분 좋았는데 자, 오늘 잘 풀린 것 같습니다. 경기요.
초반에는 그렇게 빠른 공으로 가는 게 좀 먹혔던 것 같은데 일단 5회는 너무 제구가 잘 안 돼가지고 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6이닝을 다 못 채우고 내려온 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그래도 뭐 콜드 스타트를 계속 하셨으니까 앞으로 다음 경기 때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께 한 말씀하고 우리 박진우 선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이렇게 많은 팬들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도 지금 뭐 부상 선수가 좀 나오고 상범이랑 재하이가 좀 안 좋아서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저희 팀 한 마음으로 뭉쳐서 잘 팀을 이끌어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